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람 테크놀로지라는 이 회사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먼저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에 대한 부분을 좀 자세하게 차트 분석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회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팹리스 회사죠. 그래서 기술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마틱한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보니까 그동안 이 회사가 만들어냈던 그런 결과물들이 이제 매출로 반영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주가가 상승하면서 4천억 정도 됐단 말이죠. 매출이 그렇게 받쳐주지 않는데 4천억이 됐다는 건 이제 올해부터 매출이 좋아질 예정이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선반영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치적으로만 봤을 때는요, 사실 4천억도 좀 비싼 편에 속하죠. 왜냐하면 작년까지만 해도 연매출이 100억 원대 좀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만큼의 성장이 있을 것이냐, 그것을 좀 기대한다는 마음으로 봐도 어쨌든 팹리스 회사이기 때문에 그 매출이 일시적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숫자로만 놓고 보면은 지금의 가격은 조금 고평가된 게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주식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나름 긍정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냐면, 만들어진 과정과 차트를 봤을 때 꽤 괜찮다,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꽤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첫 번째는 재료 이야기라면 반도체죠. 여러분 지금 반도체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람 테크놀로지는 비교적 좀 늦게 반영을 했어요. 3월 달부터 상승을 본격적으로 줬다는 거죠. 반도체라고 해서 지금 다 가는 건 아닙니다. AI와 엮여 있는 반도체 회사들이 오를 수 있는 건데, 마침 AI에 관련된 반도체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크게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반도체 관련된 회사들의 추세를 보자면요, 아직 추세가 죽은 건 아니에요. 얼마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뭐 SK 하이닉스라든지 한미 반도체라든지 그 외에 오는 여러 가지 주식들도 반도체 이름을 가지고 오른 종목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는 아직 떨어지는 신호가 완벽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쪽 호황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나 지금 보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시면요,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하고 올해부터 이제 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3개월 정도 된 거죠. 그리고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요. 보통 상황에서 잘 나오기 힘든 랠리이기 때문에, 어쨌든 상승 랠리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뭐 죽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호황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이 선반영해서 오른 거거든요. 평범한 급등주처럼 잠깐 반짝으로 오르고 내리고 이런 지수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이쪽 경기가 좋아질 것을 예상해서 이제서야 오르기 시작한 거. 그러니까 3개월밖에 안 됐다는 거.
보통 국내 주식의 급등주의 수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번 급등할 때 오르면 3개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량주가 오르기 시작하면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2년 이렇게 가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반도체 사이클을 무시할 수 없다는 전제하에 지금의 반도체 주식들도 어쨌든 매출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매출이 늘어나는 것까지는 좀 지켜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2분기 이상까지도 볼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이 랠리가 진행되는 가운데서는 반도체 관련주들의 얼마든지의 그 반등과 상승이 연속적으로 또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람 테크놀로지의 재료가 지금 시장에서 꽤 좋은 재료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차트 분석이에요. 이게 강한 세력주라는 걸 저는 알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움직이는 걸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천천히 관찰을 해볼게요. 처음에 시장에서 등장하고 나서 곧바로 이렇게 밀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불이 나게 누군가가 받기 시작해요. 물량을 받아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올렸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 있는 앞에 매물을 소화하는 거예요. 제가 전전 영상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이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했죠. 이 소화를 해주는 겁니다. 돈을 얼마나 터졌어요? 거래대금이 한 1,000억 정도 발생을 했어요. 그 다음에도 한 500억 정도 발생을 했고요. 자, 1차적으로 소화하는 그림이 발생을 했다. 자, 그렇다면 여기겠죠. 이 위치에 물량이 지금 쌓여 있는 거예요. 1차적으로 신규 상장주 때 물량과 그 다음에 슈팅 들어왔을 때 물량. 이후로 차트가 쭉 무너지는데 무너지면서 또 어디를 매물대로 형성을 합니까? 강한 매물대는 아니지만 여기 작게 이렇게 매물대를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저항대를 만들어내서 여기 튕기고 튕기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소화해서 시동을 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자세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갭을 띄우고 꼬리를 달고 또 이쪽에서도 점프 띄우고 꼬리 달고 꼬리를 계속적으로 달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꼬리가 왜 달릴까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미는 걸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방치에도 꼬리가 달려요. 방치가 무슨 말이냐면 앞에 있는 매물대가 물려 있어요. 근데 가격을 올려놨어. 그리고 그냥 냅두는 거예요. 그럼 냅두면은 매수가 안 들어오니까 뭐가 이제 남았어요? 매물대가 남았으니까 매도 물량만 남아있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가격에 올려놓고 냅두면 매도 물량밖에 없어서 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매도하고 던지면 그 물량을 어떻게 해요? 다시 세력들 입장에서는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거래대금이 약하면 이런 분석이 좀 어긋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말했듯이 그냥 호재에 의해서 뭐 우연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회사라는 게 좋은 소식이 있기도 하니까. 근데 시가총액이 좀 어느 정도 받쳐주고 거래대금이 적지 않게 터지면 이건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죠. 누가 우연히 돈을 이렇게 막 쏘겠습니까? 그러니까 꾸준하게 돈이 발생하는 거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어쨌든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긴 하죠. 여기까지는. 어쨌든 이런 과정을 만들고 뭐가 발생했어요? 여기서 호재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도 괜찮았고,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도 지금 가장 이슈가 있는 어쨌든 AI 관련된 이슈로 상승을 시켰다는 거죠. 자, 그럼 분봉을 보면서 이 종목의 성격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을 해볼게요. 자, 분봉을 볼게요. 1분봉을 보면은 움직임이 좀 자세히 보입니다. 3월 6일 날 여기 동그라미 보시면 장 후반에 기습적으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종일 좀 모멘텀을 주면서 이렇게 힘을 쏘면서 시장에 너무 주목받기보다 일단 1차적으로 가격을 올리는 데 있어서 네, 기습적으로, 그리고 장 초반에 기습적으로, 그러니까 올린 시간에 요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올리는 걸 보면은 갭을 띄었다가 눌렸다가, 이게 성격이 나오는 겁니다. 눌렸다가 오르락 내리락 요걸 반복합니다. 자, 이런 주식이 어떤 주식의 특징을 갖게 되냐면 거래대금은 받쳐줘요. 근데 이렇게 갭도 많이 띄운 것 같은데 갭을 띄었다가 눌렀다가 다시 올렸다가 눌렀다 이러면은 개미들이 많이 물리게 돼요. 이렇게 급등이 되고 거래대금이 받쳐주면 이런 종목들은 단타 종목의 대상이 되거든요. 그런데 단타도 이게 상승으로 이쁘게 가야 수익도 내고 물리지도 않고 알아서 깔끔하게 나가는데, 이렇게 폭락, 자세히 보시면, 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투매를 만들어내잖아요. 여기 투매 한 번, 이것도 포함이죠 사실은. 그리고 여기 세 번, 1, 2, 3 나오고 나서 급등하자마자 거래 터지고 투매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강하게 밀어 올리는 것보다는 올릴 때는 어떻게 올리나 굉장히 더티하게 올리는 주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모양이 나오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거에 비해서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는 건 이건 세력의 성격이 굉장히 더럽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잘 물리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걸 이 투매만 봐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보세요. 그리고 나서 장 후반에는 아주 깔끔하게 올려요. 그러니까 얘네가 웃긴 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왜 이 시간에 이렇게 했냐면 장 초반에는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하잖아요. 개미들이 많이 탄단 말이에요, 이 시간대에는. 근데 11시 넘어서 점심 이제 먹으러 가자 할 때쯤에 이제 기습적으로 올려버리는 거죠. 방해 요소가 없을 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개미가 들어오면 바로 고꾸라뜨려서 잔인하게 털어버리는 세력의 성격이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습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좋은 호재가 있어서 상한가를 연속적으로 발생시켰는데, 네, 여기 반등이 없냐? 반등 없이 이렇게 그냥 사람을 피말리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전 흐름을 보면 어때요? 또 기습적으로 아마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돈이 별로 없구나. 또는 이제 호가에 좀 문제가 있구나. 또는 매집한 물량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어떻습니까? 일단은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해서 힘들게 차트를 만들었는데 고작 요만큼 딱 올리고 주가를 뒤로 물린다라는 건 좀 쉽지 않지 않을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반등이라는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제 의견을 좀 참고하셔서 이런 주식을 분석하고 좀 공부하고 좀 매수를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수익을 주는 주식은 분명히 아니기 때문에 좀 인내심과 멘탈을 잘 잡는 게 필요하겠다 생각이 드네요. 목표 수익률 이런 거는 좀 어려운데 사실 그게 제일 어려워요, 제가 봐도. 왜냐면 오르다가 그냥 고꾸라 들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나오거든요. 이거는 근데 시장 때문에 시장에 받쳐주면 이런 경우는 잘 안 나오는데, 자, 목표 수익률은 얘가 어떻게 보면 3월 달부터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세력주들은 보통 올리기 시작하면은 최소 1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랠리는 갑니다. 못 가면 이제 한 달 정도 되고요. 근데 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앞으로 한 보름 이상은 더 지켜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